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혼합 샐러드 기획 제품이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가격은 300g인데 할인해서 1990원, 아마 한 3,000원 또 넘어가는 거 알고 있고요. 요게 이건 NC백화점 식품관 킴스클럽에서 구입을 했는데, 홈플러스나 대형마트, 이마트 그런 데 가보시면 판매를 합니다. 이런 것까지 사서 먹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, 샐러드 같은 경우 이제 하나의 야채만 아니고 여러 가지를 이제 골고루 섞어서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, 냉장고에 놔도 좀 얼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골고루 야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런 거 말고 새싹 그런 것들 비롯해서 다양한 것이 있더라고요. 자, 농업 법인 회사 산들목에서 해서 녹색 친환경에서 제조 판매하는 그런 제품인데요. 자, 한번 어떤 건지 먹어보도록 할 텐데, 각종 소스에다가 한번 버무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야채 몇 개만 좀 꺼내 봤는데요. 여기는 좀 구성은 좀 단출합니다. 단출해서 왠지 좀 닭모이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도 있기도 하는데, 조금 좀 비싼 제품 같은 거 보시게 되면 조금 약간 색감도 좀 독특해 넣어가지고 이쁘장하게 넣기도 하는데요. 자, 우선은 골드키위 드레싱부터 자 뿌려서, 자, 골고루 뿌려서 먹어봅시다. 자, 이렇게 야채에서 가끔씩 드시는 것도 좋죠. 자, 건강 생각 하신데, 솔직히 드레싱이 없으면 이거 그냥만 먹어보시게 되면 진짜 무슨 야채만 먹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맛없죠. <laughs> 곰처럼 마늘만 먹고 할 수도 없고, 이런 건 드레싱 먹어야 되는데, 드레싱 같은 것도 이제 구성품 보시게 되면은 당류나 이런 혼합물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. 자, 골드키위 드레싱. 확실히 드레싱이 들어가니까 먹는 맛이 괜찮고요. 크리미 시저 드레싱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! 이 드레싱 같은 제품 같은 경우에도 대형마트 가시게 되면 잘 안, 오래되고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저기 유통기한 얼마 안 남았을 때, 저렴한 가격에, 저도 다 대부분 50% 할인한 거 구입했죠. 개인적으로 느끼한 게 좋아서 그런지 크리미 시저 드레싱 이것도 괜찮네요. 자, 이번엔 오리엔탈 드레싱 골고루 먹어보는구나. 이거 골고루 드셔보시게 되면 세상에 참 드레싱 종류가, 저기 대형마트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레싱 종류도 무진장 많습니다. 상당히 많아가지고 맛을 아시게 되면 자기 취향이나 이럴 땐 이런 게 어울리겠구나. 아, 이게 좋겠죠? 자, 이번에는 마요네즈 소스 갖고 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요네즈 같은 경우는 좀 지방 성분이 많기 때문에 뭐 지방 다이어트 할 때 그런 거 감안하셔서 적당히 드셔야 될 것 같고요. 마요네즈 짜먹고 상쾌한 맛 그대로고, 이번엔 오곡 참깨 드레싱. 이것도 약간 좀 느끼한 맛이 없지 않아 있는데, 자, 이렇게 쭉쭉쭉 뿌렸어. 뭐 그냥 저희 집 부모님 같은 경우는 그냥 야채 같은 경우 그냥 데쳐서 드시기도 하는데, 생으로 해서 먹는 게 좋긴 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 뭐라 그럴까, 포만감은 많이 오는데 실제적으로 그 몸에 흡수되는 그 영양분은 좀 적다 그러니까 갈아서 먹고, 그 가끔 보시게 되면은 그 연예인들이 뭐 아니면은 뭐 TV에서 보시게 되면 야채나 과일 같은 거 갈아서 먹는다고 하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몸에 흡수가 더 잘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흡수되면 잘 되는 거 아니, 좋은 거 아닌가 싶은데, 그렇게 되면 좀 포만감은 비슷한데 살찌는 데는 더 안 좋을 수도 있다니까 그런 거 감안하시고요. 자, 마지막으로 키위 샐러드 소스도 자 뿌려서 자 마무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간만에 이렇게 먹는데 이거저거 소스 넣어서 먹으니까 이것도 은근히 또 포만감이 느껴지네요. 자, 하여튼 뭐 야채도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대형마트 같은 데 가보시면은 저녁에 아니면 요 야채 같은 경우는 금방금방 저기 시들기 때문에 그 계속 할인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잘 보시면 뭐 오전이나 오후에도 할인할 수 있으니까 올 때 잘 구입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